전용면적 팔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육 개월 매매 거래량으로 산출한 순위입니다. 물금읍 가촌리 양산대방노블랜드 팔 차로얄카운티, 김해시 율하동 율현마을이편한세상 구 단지, 김해시 삼계동 삼계한라비발디센텀시티 이상 세 단지가 최근 육 개월간 가장 높은 거래량을 보였습니다. 최근의 실거래 가격을 이천이십일 년 평균과 비교해서 평당가 순위의 변화를 산출한 자료입니다. 버블지수 산출은 영상 아래 설명글을 참고하세요. 양산시 주남동 신원아침도시 이천팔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일 점 팔억에서 일 점 팔억으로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하여 구십일 위로 상승했습니다. 김해시 부곡동 월산마을 오 단지 두산위브 이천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이 점 일억에서 일 점 팔억으로 마이너스 십오 점 오 퍼센트 하락하여 구십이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김해시 부곡동 월산마을 오 단지 두산위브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일 점 팔 퍼센트로 낮습니다. 김해시 삼계동 화정마을 부영 삼 차 이천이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이억에서 이 점 일억으로 오 점 사 퍼센트 상승하여 팔십사 위로 상승했습니다. 김해시 관동동 팔판마을 오 단지 푸르지오 이천오 년 준공 전용 구십삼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이 점 구억에서 이 점 사억으로 마이너스 십팔 점 사 퍼센트 하락하여 팔십삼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김해시 관동동 팔판마을 오 단지 푸르지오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 점 삼 퍼센트로 낮습니다. 김해시 삼계동 분성마을 현대 아이원 이천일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이 점 일억에서 이 점 삼억으로 구 점 칠 퍼센트 상승하여 칠십팔 위로 상승했습니다. 김해시 동상동 김해캐슬아리스타궁 이천십칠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이 점 칠억에서 이 점 사억으로 마이너스 십 점 팔 퍼센트 하락하여 칠십삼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김해시 동상동 김해캐슬아리스타궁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오 점 이 퍼센트로 낮습니다.
양산시 명동 화성파크드림 이천팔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이 점 일억에서 이 점 육억으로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상승하여 육십구 위로 상승했습니다. 김해시 율하동 율상마을 푸르지오 삼 단지 일 차 이천팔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사억에서 이 점 구억으로 마이너스 십사 점 팔 퍼센트 하락하여 육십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김해시 율하동 율상마을 푸르지오 삼 단지 일 차 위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팔 점 육 퍼센트로 낮습니다. 양산시 남부동 상록경남하너스빌 이천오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억에서 이 점 구억으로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하락하여 오십칠 위로 상승했습니다. 김해시 구산동 구산이진캐스빌 이 단지 이천십삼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구억에서 삼 점 일억으로 마이너스 이십 점 일 퍼센트 하락하여 오십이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김해시 구산동 구산이진캐스빌 이 단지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십사 점 삼 퍼센트로 낮습니다. 진영읍 진영리 진영자이 이천칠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이 점 오억에서 삼 점 이억으로 삼십 점 삼 퍼센트 상승하여 사십사 위로 상승했습니다. 동면 석산리 이 편한세상남양산 이 차 이천십삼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육억에서 삼 점 일억으로 마이너스 십이 점 칠 퍼센트 하락하여 오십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동면 석산리 이 편한세상남양산 이 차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오 점 삼 퍼센트로 낮습니다. 양산시 평산동 양산 평산 케이씨씨 스위첸 이천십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사억에서 삼 점 육억으로 육 점 육 퍼센트 상승하여 삼십이 위로 상승했습니다. 진영읍 진영리 중흥S 클래스 에코시티 이천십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오억에서 삼 점 사억으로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상승하여 삼십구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진영읍 진영리 중흥S 클래스 에코시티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이십육 점 이 퍼센트로 낮습니다.
김해시 율하동 율상마을 모아미래도 오 단지 이천십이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사억에서 삼 점 팔억으로 마이너스 사 점 이 퍼센트 하락하여 이십사 위로 상승했습니다. 주촌면 천곡리 김해센텀 두산위브더제니스 이천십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 점 이억에서 삼 점 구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오 점 이 퍼센트 하락하여 이십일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주촌면 천곡리 김해센텀 두산위브더제니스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십칠 점 육 퍼센트로 낮습니다. 물금읍 물금리 양산물금양운해안의 오 차 리버파크 이천십육 년 준공 전용 구십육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사 점 육억에서 사 점 오억으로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 하락하여 십팔 위로 상승했습니다. 김해시 부원동 부원역 푸르지오 이천십사 년 준공 전용 팔십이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 점 오억에서 사 점 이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이 점 팔 퍼센트 하락하여 십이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김해시 부원동 부원역 푸르지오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십구 점 삼 퍼센트로 낮습니다. 물금읍 가촌리 양산대방노블랜드 칠 차 메가시티 이천십칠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 점 사억에서 육 점 삼억으로 십육 점 오 퍼센트 상승하여 일 위로 상승했습니다. 김해시 장유동 원메이저 힐스테이트 이천십팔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 점 사억에서 사 점 사억으로 마이너스 십팔 점 사 퍼센트 하락하여 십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김해시 장유동 원메이저 힐스테이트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팔 점 오 퍼센트로 낮습니다. 전용면적 팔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매매 가격만으로 산출한 간편순위입니다. 동면 석산리 양산신도시 이 차동 원로얄듀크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구십일 위로 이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양산시 남부동 동원로얄듀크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팔십이 위로 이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김해시 내동 삼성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칠십일 위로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김해시 무계동 김해장유 삼정그린코아 더 베스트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육십이 위로 삼 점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
김해시 삼계동 삼계서희스타힐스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오십삼 위로 삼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양산시 덕계동 동양산 우성스마트시티 뷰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사십일 위로 삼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김해시 율하동 율상마을 모아미래도 육 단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삼십일 위로 삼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김해시 장유동 원메이저자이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십이 위로 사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동면 내송리 사송더샵대시앙 사 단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십 위로 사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물금읍 가촌리 양산대방노블랜드 칠 차 메가시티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 위로 육 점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매매 가격만으로 산출한 간편순위입니다. 김해시 외동 한국 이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구십일 위로 일 점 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김해시 외동 동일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팔십일 위로 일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진영읍 진영리 진영한림포레버 이 단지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칠십일 위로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김해시 삼문동 신장유일동 미라주더파크 아파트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육십일 위로 이 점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양산시 남부동 현대롯데청어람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오십일 위로 이 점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김해시 삼문동 이안센트럴포레장유 일 단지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사십일 위로 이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물금읍 범어리 반도유보라 삼 차 아파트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삼십일 위로 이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김해시 무계동 이 편한세상장유 이 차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십일 위로 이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물금읍 가촌리 양산대방노블랜드 열리지 이 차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십일 위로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물금읍 가촌리 양산대방노블랜드 열리지 삼 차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일 위로 삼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소중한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지인에게 영상을 공유하시는 것도 채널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.